예. 어. 아, 근데 저 프리스타일은 잘 못해갖고 저 written 스타일이거든요. 예, 예. <clears throat> 어. 야. 예. 예, 예. 어, 예. 나는 지금 일 턴에 일 코스트 하수인을 잡고 바로 냈지. 어. 멀록파도 술사 다음에 수문학자를 나가면 좋지. 어. 이걸 내면은 공격력이 이가 돼서 좀 세게 때릴 수 있. 어. 그리고 여기서 고귀한 희생과 탈출용 코도 중에 뭘 짚지. 어. 약간 생각을 해보자. 멀록 전투대장을 어차피 내 거니까. 어차피 지금 뭘 고를지는 중요치 않아. 그래서 난 코도를 그냥 치고서 치고 넘겨. 어. <clears throat> 여기까지.
형 존나 아무렇게 부르는데 멋있네요.
퀘스트를 주시오. 가자. 아, 씨발. 칼부인가? 나이스.
쌈님 오우야.
개솔. 개솔이죠. 하스를 제일 잘하죠. 님들, 님들, 님들. 여기서 이거 정리하면 뭐예요?
저렇게 아무렇게나 지껄여도 멋있어야 연애가 가능하다.
개쫄보죠. 이건 저도 달린다. 인싸의 일침 천삼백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놀러 갔으면 놀아. 아, 진짜 좀 제발. 옆에 있는 사람도.
포샤다! 몰라, 씨발.
두 번, 세 번, 네 번 맘껏 우려내. 자연스럽게 거짓 감정을 표해.
나 근데 저거 정리 안 해다 좆된 것 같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맘껏 우려내.
맞죠? <laughs> 너무 개오바 쳤어.
자연스럽게 거짓
<coughs>
모두가는 이로만 웃지 애써 얼굴 가죽.
어? 이러면 괜찮은데? 음, 다 정리해야지 살아. 정리해봐. 리듬의 마법사 김, 빈지뇨님 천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이가 됐어 좀 세게 때릴 수 있. 희생과 탈출용 코도 중에 뭘 짚지. 허. 약간 생. 제가 카피는 약간, 카피는 약간 잘해요.